와, 너무 예쁜 케이크다. 빨리 먹어보고 싶어. 너무 맛있어, 진짜. 아, 죄송해요. 근데 케이크 하나만 더 만들 수 있어요? 새로운 요리 challenge에 오신 걸 환영해요. 난 내 케이크를 딸기 누텔라로 꾸미고 알록달록한 sprinkle도 듬뿍 뿌릴래. 이렇게 누텔라를 뿌려주고 그 위에 알록달록하게 이렇게 뿌려주는 거야. 정말 예쁘지? 마일리, 조심해서 하렴. 나는 반죽으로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이렇게 말이야. 너무 멋져 보여. 셰프, 넌 어떻게 꾸밀 거니? 뭐 하고 있어? 스키틀즈보다 맛있는 건 없죠? 아, 그리고 속에도 사탕을 꼭 넣을 거예요. 정말 멋있죠? 정말 대단해. 이제 사탕이 밖에뿐만 아니라 안에도 있을 거야. 우와, 대단하구나. 나도 뭔가 아이디어를 내야겠어. 뭐가 있지? 맞아, 내 케이크는 초콜릿으로 할래. 내 아이가 정말 좋아하거든. 이렇게 넣어놓고 그리고 스티커도 붙여야지. 정말 완벽해. 어머, 나도 빨리 속을 넣어야겠어. 뭘로 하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껌으로 넣을래. 아, 미안. 너무 맛있어서 못 참겠어. 이걸 어떻게 안 먹어? 너무 맛있다. 이제 케이크에 꽂고. 너무 완벽해. 이제 여기에 스티커만 붙이면 끝이야. 마일리, 예쁘네. 우와, 진짜 멋있다. 엔키베니키, 언니 케이크부터 먹어볼래? 오, 이것 봐봐. 풍선껌이 흘러내려. 진짜 맛있어 보인다. 한번 먹어볼까? 와, 이건 진짜 환상적인 맛이야. 자, 이제 풍선껌을 불어볼까? 와, 신기하다. 이제 손가락까지 먹고 싶어지네. 마일리 수염이 생겼어. 아, 그래? 네 케이크는 마음에 안 들어.
이제 할머니 케이크를 보자. 내가 초콜릿을 좋아하는 걸 할머니는 알지? 와, 초콜릿 바 진짜 최고야. 한번 먹어볼까? 진짜 맛있어 보인다. 진짜 환상적이야. 할 말이 없다, 이건. 이제 셰프 케이크만 남았네. 진짜 장난 아니다. 이렇게 예쁜 케이크는 처음 봐. 맛있어. 스키틀즈가 톡톡 떠지는 것 같아. 당연히 셰프가 우승이야. 오, 아주 고맙구나. 내 케이크를 인정해주다니. 다음 미션은 샌드위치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 좋아. 먼저 식빵을 유니콘 모양으로 자르고 그 다음에 마시멜로랑 토치로 무지개처럼 만들 거야. 정말 완벽하지? 여기 이렇게 올려보고 마시멜로를 먼저 올려야 돼. 그 다음에 토치를 가지고 지져줄게. 맞아. 생크림과 sprinkle로 만든 갈기가 멋진 유니콘이 될 거야. 여기 위에 더 덮어주고 이제 크림으로 덮어주고 sprinkle도 덮어주면은 셰프 정말 대단하네. 나도 아이를 위해 몬스터 모양의 귀여운 샌드위치를 만들 거야. 이거 무섭지? 이 샌드위치는 너무 심심해요, 할머니. 상상력을 발휘할 시간이야. 뭔가 생각해야 돼. 오, 생각났어. 얘들아, 기상! 이 challenge에서 이기려면 너희 도움이 필요해. 출동. 자, 일해라, 일해라. 오, 완벽해. 멋진 작업이었어. 와우, 정말 열심히 만들었네. 오, 너무 맛있어 보여요. 다 신기하게 생겼는데? 샌드위치들이 너무 귀여워. 먼저 할머니 샌드위치부터 먹어볼게요. 맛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괜찮아. 마음에 들어. 이제 셰프의 유니콘 샌드위치를 먹어볼래요. 안에가 신기한데? 오, 이건 진짜 신기해. 너무 좋아. 이제 마지막 샌드위치.
오, 맛있어. 근데 먹는 게 너무 불편하긴 한데 그냥 다 먹어버리고 싶어. 맛있어. 나 감탄했어. 냠냠냠. 언니가 이겼어. 나 진짜 배불러. 내가 만세! 이겼다! 자, 오늘 마지막 미션은 바로 젤리 만들기야. 아주 좋아. 하나 고르지 않고 나는 모든 색깔로 젤리를 만들 거야. 다행히 이럴 때 쓰는 전용 틀이 있지. 이렇게 주사기로 꽂아주면 짠! 귀여운 젤리 구슬 완성! 이제 시럽만 부으면 돼, 여기다가. 정말 맛있어 보이지? 어머, 너무 예쁘다. 내 젤리도 이미 굳었고 challenge가 준비됐어. 어머, 저것 봐. 아기가 좋아하는 인형이랑 놀고 있네. 그래, 저걸 보니까 젤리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할머니, 무슨 생각하셨어요? 내가 손녀를 위해 인형을 떴거든. 그 인형이 내 젤리의 주인공 장식이야. 이렇게. 멋지다. 근데 나는 젤라틴이 없어서 드라이기로 젤리 지렁이들을 녹였어. 잘 되고 있어. 완벽해. 자, 이제 젤리 눈알도 넣을 거야. 이 병에 넣으면 진짜 멋있고 시선을 확 찾아볼 거야. 이제 뚜껑만 있으면 완벽해. 오, 할머니, 제 무지개 젤리를 이기긴 어려울걸요. 맛있게 드세요. 우와, 다들 정말 대단해. 이 젤리는 진짜 환상적으로 예뻐서 이것부터 먹을게요. 오, 이런 건 처음이야. 한 조각 잘라서. 쫀득쫀득하고 괜찮네. 이 인형 너무 귀여워. 나랑 닮은 것 같은데? 고마워요. 오, 할머니, 젤리도 진짜 맛있어요. 이 병 진짜 크네. 언니가 고생한 것 같아, 이거 만드느라. 향도 좋은데? 한번 먹어볼까? 빨리 먹고 싶어. 아, 나오지가 않네. 에이, 문제 아니지. 손으로 먹으면 돼. 손을 이렇게 넣어서. 아, 근데 손이 안 나와. 이런. 할머니가 승! 와, 이번엔 내가 최고다.
좋아요와 구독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어떤 요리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